안녕하세요. 올해 24년차 교사고요. 1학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 고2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르치는 거하고 키우는 거하고 너무나 다르다는 거를 매일 느끼며 살아가는 12년차 교사이자 미취학 자녀를 둔 엄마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입학하기 전 아이들도 그렇겠지만 부모님들도 걱정되는 것, 두려운 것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학교가 처음이고 부모님들께서도 자녀를 입학시키는 것이 처음이니까요. 약 3주 정도 학교에 적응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때 아이들이 겪게 되는 혼란과 어려움들이 있어요. 생활과 학습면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 오면 수업 시간 40분 동안 의자에 앉아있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여러 활동을 할 때 하루에 한 번이라도 의자에 앉아서 집중하는 연습을 하게 해주세요. 학습과 관련해서는 약 3주간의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교과학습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1학년 1학기 국어 교육과정을 보면 한글 자모음을 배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글자, 낱말, 문장을 배우고 이것들을 연결해서 그림 일기까지 쓰는 것을 배워요. 우리 어린이들이 선행학습을 통해 이미 한글을 학습한 친구들도 있는데 이때 보면 연필을 잡는 방법도 제각각이고 자음과 모음을 쓰는 순서도 제각각인 경우가 많아요. 정확하게 익히지 않았다는 거죠. 잘못된 습관으로 이것을 고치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잘못된 학습 습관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학습 습관과 학습의 결과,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학습 습관이 학습의 결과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초등교육은 특히 이 기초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더 많이 배우는 것이 좀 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결과보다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학습의 결과를 좌우하는 건 학습 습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부 습관을 길러줘야 돼 라고 말하잖아요. 특히 학습 습관은 변화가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하고 훈련하면 좋은 학습 습관을 가질 수 있거든요. 글쓰기나 책 읽기, 그리고 발표하고 모둠 활동에서도 협력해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리드해보는 거. 이러한 학습에 필요한 부분들은 반복과 훈련을 통해서 변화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서 학생들이 나 이거 잘하네? 이번에는 이거 해볼까? 그리고 또 어려운 활동 한번 도전해볼까? 나 이거 왜 못했지? 나 여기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지? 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이 부족한 점 보완하고 이러한 과정을 계속하다 보면 결국 좋은 학습 결과가 따라오는 거 아닐까요?
아니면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보충하는 것이 더 좋을까요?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퇴근 전까지 학원을 보낸다든가 아니면 스마트 디지털 학습기 등을 통해서 그 시간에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예습과 복습 모두 중요하죠. 예습은 수업 전에 하니까 수업을 듣기 전에 내가 무엇을 아는지 모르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점에서 좋고, 복습의 경우는 수업한 후에 배운 내용을 다시 꺼내보는 좋은 방법인데요. 예습과 복습 중에 어느 것이 더 나은지에 대한 답은 아이들의 성향에 따라 다르고 교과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자신감이 없거나 소극적인 어린이들은 수업 시간 전에 예습을 해본다면 학습 내용을 이해하기 쉬워서 학습 참여율이 높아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 예습으로 자신감을 높이고 복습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간다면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이라 생각합니다.
부모님들이 어떠한 역할을 해주면 좋을까요?
생활이나 학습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아이들이 이것을 익힐 때까지 구체적으로 방법을 가르쳐주고 아이 스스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매일매일 그날 학습한 내용을 관심을 갖고 경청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놀이를 하는 것처럼 오늘 배운 것들을 그림으로 그려본다든가 엄마 아빠에게 설명해 보기 등과 같이 머릿속에 가진 내용들을 꺼내보면 학습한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게 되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겠죠. 한두 번으로 끝내지 않고 일관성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엄마이신데요. 학교에서 자녀에게 이것만은 꼭 해주길 바라는 점이 있으신가요?
저는 제 아이가 이 배움에 거부감이 없이 학교에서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랑 또 환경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배움의 즐거움이 곧 이 학습을 잘하도록 저는 이끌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 다양한 활동이나 발표를 통해서 이 배운 내용들을 스스로 꺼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고 이 실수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교실 환경이면 뭐 아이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도 성장하는 아이로 제대로 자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실패도 경험해보고 또 많이 틀리기도 해보면 내 아이가 어디가 부족한지 알 수 있으니까 오히려 부모 입장에서는 보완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 아닐까요?
선생님 학교 다닐 때 공부 어떠셨나요? 잘하셨나요?
저요? 아, 공부요? 그럼요. 저 공부가 제일 쉬웠던 건 아니고 그래도 비교적 잘한 것 같습니다.
자녀가 공부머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공부머리요. 왜 다들 자기 아이가 아 이거 천재인가 하는 그 모먼트가 있다는데, 저는 아직 아이가 어려서 그런가 아직 아쉽게도 경험을 못했어요. 며칠 전에 아이가 수세기 1대1 대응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다그치면서 가르쳤거든요. 이 수세기라는 어떤 수학 개념에 집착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우리 아이가 빨리 알아야 돼 하면서 뭐 이렇게 다그치는 거를 계속했다면 아마도 제 아이는 뭐 수세기 부분은 잘 알지언정 이 진짜 공부를 해나가는 습관은 가지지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공부머리라는 측면에서 보면 공부머리는 누구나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조금만 훈련하면 뭐 스스로 트일 수 있겠죠. 공부머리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주면 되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보면 스스로 학습을 계획하고 또 부족한 점 자신이 알고 또 채워가려고 애쓰거든요. 이게 바로 메타인지적인 부분 아닐까요? 그 부분 생각하면 이 메타인지적 역량을 키우는 게 이 공부머리가 트이는 아주 절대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생각하시나요? 혹은 어떤 엄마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나요?
좀 더 중점을 두는 부분이 있다면 이 아이가 무엇이든 스스로 먼저 해보게끔 하고 거기서 이제 실수하거나 잘 안 됐을 때는 다시 수정해 보도록 또 개선의 여지를 많이 두고 있다는 건데요. 연령에 맞는 부모의 역할이 뭐 조금씩 변화하겠지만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생활이든 학습이든 우리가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MBTI 검사 결과를 보니까 저희 아이의 특성 중에 하나가 피성향이 있더라고요. 분명한 목적과 방향, 사전 계획보다는 즉흥적이고 융통성이 있는 성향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계획성이 부족한 게 아쉽더라고요. 생활면에서는 우선 정리정돈을 가르쳐주고 싶어요. 정리정돈은 뇌의 전두엽이 관장하는 고도의 인지능력을 요구하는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두엽은 해야 할 것을 선택하고 계획을 세우고 배운 것을 기억하고 의사결정을 돕는 논리적인 사고를 주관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전두엽이 감각적 반응보다는 관찰하고 판단할 때 발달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 자신을 거울에 비춰보듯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판단하는 인지하는 능력인 메타인지를 통해서 생활 습관뿐 아니라 학습 습관도 형성해주고 싶어요. 메타인지를 통해서 지금 나의 수준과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한다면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스스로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아서 점차 효과적으로 개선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야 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해보지 않은 일을 한다는 건 기대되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어렵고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좋은 부모가 된다는 건 더 그렇죠. 걱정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이 영상으로 부모님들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게 되셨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부모님들 모두 응원합니다.
소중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았는데요.
네? 하나 뭐예요?
있어요?
거짓말 탐지기요? 아, 네네.
선생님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셨나요?
잘했는데. 거짓말 나오면 어떡하죠? 나는 공부를 아주 잘했다. <laughs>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저 진짜 잘했는데. <laughs>
마지막까지 즐겁게 참여해 주시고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